조직폭력배 검거를 위해서 한 달 동안 잠복 근무를 하던 경찰관이 타고 있던 차량에서 불이 나서 화상을 입고 두 달 남짓 치료를 받다가 끝내 숨졌습니다. 이 화재 당시에 갈아입을 남편의 옷을 가지고 왔다가 차에 같이 있던 부인은 그때 목숨을 잃어서 남은 삼남매는 이제 고아가 됐습니다. 박민상 기자입니다.
경남 진주경찰장으로 치러진 고 배도영 경사의 영결식장. 범인 검거를 위해 퇴근조차 잊은 채 잠복 근무를 하다 숨진 배 경사의 책임감과 희생정신에 동료들은 오열을 터뜨립니다.
이제 슬프기 한량없고 가슴이 메이는 우리 모두의 비통함과 눈물을 모아 당신의 영혼 앞에 상가 명복을 비오니 이 세상 모든 시름 다 잊으시고 편히 잠드소서.
지난 이월에 발생한 조직폭력배 간의 집단살인 사건을 수사 중이던 배도영 경사는 용의자 검거를 위해 한 달간 잠복 근무를 하다 차량이 과열로 폭발하는 바람에 전신에 중화상을 입고 칠십일 일간 치료를 받아왔으나 지난 십사 일 끝내 운명을 달리했습니다. 배 경사가 갈아입을 속옷을 가져왔던 그의 아내는 그 사고로 먼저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. 배 경사 부부는 아직도 철없는 어린 삼남매를 고아로 남겨 보는 이들을 더욱 안타깝게 합니다. 올해 열다섯 살의 배주원 양과 열세 살 은혜, 늦둥이로 태어나 귀여움을 독차지한 여섯 살 세준군. 한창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야 할 어린 나이에 이제 돌봐줄 사람 없이 서로 의지해야 할 운명입니다. 그는 오늘 우리 곁을 떠나갔지만 누구보다도 용감하고 국가관이 투철한 경찰이었던 사실은 우리들의 가슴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 진주에서 엠비씨 뉴스 박민상입니다.